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자, 선관위에 관련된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여러분, 선관위가요 10년간 지금 채용 비리를 범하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그 관련된 기사 한번 살펴보고 촌평해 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원내대표 권성동 씨는 선관위는 범죄 마피아 패밀리, 예, 채용비리 국정조사해야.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자, 선관위는 어느 조직보다 썩었다. 자정능력 기대 어렵다. 예. 아마 지금 선관위가 부패를 해도 너무 많이 부패했죠. 뭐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예? 부정채용을 말이죠. 878건이나 위반하고 특혜 채용을 했습니다. 자, 실무자 사무총장의 국회 인사청문회 도입할 것. 다음 달 5일 선관위 대상 긴급 현안 질의 민주당에 제안하기로 했다. 자, 여러분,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요, 지난 10년간 채용비리를 했잖아요. 그런데 감사원이 감사를 했어요. 그런데 야, 이게 대단합니다. 감사를 했는데 최근에 헌재가요, 선관위 그 채용 비리 의혹에 대해서 직무감찰을 했잖아요. 그런데 헌재가 뭐라고 했습니까? 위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참 기가 찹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뭐 선거관리위원회는 독립된 헌법기관은 맞아요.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가요, 외부 간섭을 취소하겠다는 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선거관리위원회는 야, 우리는 가족회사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친인척들, 가족들, 친인척들로 채용을 관행화한 것이라고 봅니다. 심지어 그 선거관리위원회 사무총장, 고위공직자를 비롯해 가지고요, 국장, 과장들, 중간 간부들까지 인맥 채용 비리가 지금 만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진짜 선거관리위원회가요, 무소불위의 권력이라고 해도 되겠죠. 진짜 선거관리위원회가 권력을 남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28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고위직 자녀 채용 비리와 관련해 국회 차원의 국정조사를 추진하고 선관위 실무 책임자인 사무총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도입하겠다고 밝혔다. 이 사무총장도 장관급이거든요.
지금 김용빈 사무총장이 있는데 이자는 부정선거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에? 그런데 야, 김용빈 사무총장은 왜 21대 국회의원 선거 홈페이지 내렸냐고. 어? 증거인멸 하려고 내린 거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거 무소불위의 권력입니다 이게. 권 원내대표는 이날 오전 국회 본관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를 통해 지금의 선거관리위원회는 대한민국 그 어느 조직보다 썩은 상태다. 완전히 이게 썩은 상태죠. 어? 부정부패를 하는 조직입니다 이게. 에? 자정 능력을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선관위는 친인척 채용 논란이 생기자 서류 파기를 지시하는 등 범죄 행위를 은폐를 시도했다며, 지금 선거관리위원회는 범죄 집단입니다. 노태악 선거관리위원장, 김용빈 사무총장 부정선거를 자행하고 있으니 말이죠. 범죄 집단이라니까요. 이쯤 되면 선거를 관리하는 조직인지 범죄 마피아 패밀리인지 헷갈릴 지경이라고 비판했다. 그런데 이 권성동 원내대표 왜 부정선거 얘기 안 하는 거야? 에? 전날 헌법재판소가 감사원의 선관위 채용 비리 감찰이 위헌이라는 취지의 판결을 내린 것과 관련해서는 마피아 선거관리위원회는 서민들과 청년들 피눈물 나게 하는 채용 비리를 상습적으로 저지르고 앞으로도 제멋대로 비리를 저지를 수 있는 백지수표를 받은 것이라 착각하면 안 된다고 지적했다. 여러분, 이 젊은 청년들이 선거관리위원회 직원 들어가려고 공무원 선거관리위원회가 채용을 하긴 하는데 일반인들을 채용하지 않아요. 다 떨어뜨린다니까. 예? 그러니 청년들 피눈물 나게 하는 곳이 바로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권 원내대표는 헌재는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 의한 국정조사와 국정감사 및 수사기관에 의한 외부적 통제까지 배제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히 했다며 이는 이제 공은 국회로 돌아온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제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한시적 국정조사법을 도입해 감사원에 준하는 조사 및 처분 권한을 부여해 부정과 비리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 나아가 선관위 견제 감시를 강화하기 위해 선관위 실무 책임자인 사무총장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도 도입하겠다고 했다. 그는 국민의힘은 당 차원에서 무소불위 마피아 선관위를 견제하고 감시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고안해 나가겠다고 강조했다. 권 원내대표는 민주당의 다음 달 5일 선관위를 대상으로 한 긴급 현안 질의 등을 제안하겠다고 밝혔다.
그는 여론을 살펴보면 특히 청년 세대는 아주 분노하고 있다. 결국 치외 법권지대를 만들어준 것 아니냐라며 3월 6일 선관위원 청문회는 청문회대로 하고 전날인 5일에라도 긴급회의를 하자고 민주당에 요청할 것이라고 말했다. 권 원내대표는 선관위 상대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지 어떤 제도장치를 만들지 따져 물어야 국회가 본연의 역할하는 것이라고 국민들은 믿을 것이라며 여기에 대해 민주당이 반대하면 민주당은 부패 집단 선관위에 동조하는 세력으로 밖에 볼 수 없다고 했다. 야, 이게 진짜 말입니다. 여러분, 이 선거관리위원회는요, 선거관리의 공정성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완전히 선거관리위원회는요, 거짓과 허위와 궤변과 와이, 완전 사기 이 범죄 집단으로 전락을 한 것입니다. 자, 지금 이 감사원이 말이죠. 채용비리 의혹을 제기하고 감사하는 이유가 뭡니까? 지금 선거관리위원회가 더 이상 투명하고 외부의 감시와 견제를 전혀 받지 않게 된다면 그 자체로 사실상 치외법권 지역의 지위를 갖게 될 것입니다. 자, 헌재가 선거관리위원회 독립성을 지나치게 옹호하는 바람에 이제 선관위가 저지르고 있는 그 어떠한 부정행위도 더 이상 적발되거나 시정될 가능성이 낮아졌고 국민의 의혹은 더 커지고 있는데 정말 국민들이 분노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헌재는 이번 판결이 진정으로 국민이 신뢰를 지킬 수 있는 선택이었는지 깊은 고민을 해봐야 할 텐데요. 정말 대한민국 헌법재판소가 헌법기관으로서 최후의 보루기관인데 이렇게 헌재가 그 선거관리위원회 부정채용, 부정비리를 위헌으로 판단했다는 것은 참으로 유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헌재의 존재 가치도 사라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